마이클 잭슨 영화적 상상력을 담고 있는 팝 황제 뮤직 비디오 베스트 10에 대한 사연을 들려드린다. 마이클 잭슨. 본명 마이클 조셉 잭슨. 1958년 8월 29일 출생. 2009년 6월 25일 사망. 향년 51세. 팝 역사상 믿을 수 없는 업적과 경력을 발휘했던 마이클 잭슨. 생전에 발표했던 뮤직 비디오는 발표할 때 마다 혁명적 영상 메시지를 담아냈다는 찬사를 받아낸 바 있다. 팝의 제왕이 펼쳐주었던 뮤직비디오는 지금도 수많은 팝 아티스트들의 롤 모델이 되고 있다. 잭슨은 뮤직비디오를 통해 스토리텔링을 강조시켜 일부 비평가들은 단편 영화라는 애칭도 부여했다. 잭슨 자신도 정교한 영상 창작물에 가장 적합한 용어라는 공감을 드러낸 바 있다. 수백 편에 달하는 뮤직비디오에서 가장 뛰어난 작품 10을 선정하는 작업도 만만치 않다는 지적을 듣고 있다. 단편 영화에 버금가는 혁신적 메시지를 담고 있는 뮤직비디오 베스트는 완벽한 기승전결을 드러내주고 있는 스토리텔링, 창의적인 안무, 발표 당시 문화적 영향력에 중점을 두고 선정됐다는 후일담이 전해지고 있다. 롤링스톤, 빌보드 등 팝 전문지들이 추천하고 있는 잭슨의 단편 영화 형식을 드러내준 뮤직비디오 10은 지금도 팝 팬들의 열광적 환대를 받아내는 걸작으로 칭송받고 있다. Best of Best 10으로 선정된 뮤직비디오는 다음과 같다. 1. 빌리진 앨범 스릴러 1982. 스티브 배런이 감독한 5분짜리 뮤직비디오다. 사진작가가 잭슨의 일거수일투족을 쫓고 있다. 파파라치는 잭슨을 촬영하지만 현상된 사진에는 그가 나타나지 않고 있다. 잭슨이 춤을 추면서 호텔방으로 들어갈 때, 인도를 따라 걸을 때 바닥 타일에 불이 들어오고 있다. 빠른 회전을 시도한 잭슨은 점프하고 발가락으로 고정된 채 착지한다. 호텔에 도착하자마자 잭슨은 계단을 타고 빌리진의 방으로 올라간다. 그가 닿을 때마다 발걸음마다 불이 들어온다. 그가 지나갈 때마다 타버린 호텔 표지판이 빛나고 있다. 파파라치는 현장에 도착해서 잭슨이 빌리진의 침대 커버 아래로 사라지는 것을 지켜보고 있다. 경찰의 뒤를 쫓던 파파라치는 빌리진을 감시한 혐의로 체포된다. 마이클 잭슨의 화려한 히트 행진의 서막을 알린 뮤직비디오 중 한 편이 빌리진이다. 현란한 춤솜씨를 뒷받침해주고 있는 발걸음, 검은 재킷, 빨간 나비넥타이를 착용한 모습이 강렬한 인상을 남겨주고 있다. 팝 비평가들은 여타 히트곡과 비교했을 때 전체적인 스토리텔링 측면에서는 다소 약한 측면이 있는 것은 사실이다. 그렇지만 잭슨이 뮤직비디오 산업의 흥행성을 입증받았다는 측면이 큰 공적이라고 평가하고 있다. 잭슨이 노래에 생명력을 불어넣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는 모습이 팝 팬들의 갈채를 받아낸다.
2. They Don't Care About Us 앨범 History, Past, Present and Future, Book 1 1995. 브라질을 배경으로 한 They Don't Care About Us 뮤직 비디오에서는 수도 리우데 자네이루의 빈민가, 브라질의 드럼 연주 그룹 올로둠과 수많은 군중, 경찰 바리케이드, 마이클 잭슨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뮤직비디오 감독은 스파이크리가 초빙받았다. 잭슨은 They Don't Care About Us를 듣고 흑인들의 인권에 대해 꾸준한 관심을 보였던 스파이크 리가 떠올랐다. 노래는 일종의 항의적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 감독이 노래 성격에 가장 잘 맞을 것 같았다며 감독 캐스팅 일화를 들려주었다. 잭슨은 또한 살바도르의 삼바 레게 음악의 묵직한 비트에 맞춰 흔들었던 문화그룹 올로덤 멤버를 초빙한다. 뮤직비디오가 전 세계 140개국에 노출되면서 올로덤은 단번에 월드스타로 주목을 받게 된다. 동영상 시작 부분에서 한 브라질 여성이 현지 언어로 마이클, 그들은 우리에게 관심이 없어라고 발언하고 있다. They Don't Care About Us 감옥 버전. 뮤직비디오에서는 잭슨이 감옥소 안에서 반항적인 태도를 보이면서 춤추고 노래하고 있다. 잭슨은 미국 정부가 자국민을 상대로 자행한 폭력의 역사적인 장면에 둘러싸여 있다. 영상 속 잭슨은 수갑을 차고 있다. 경찰이 아프리카계 미국인을 공격하는 모습, 천안문 광장 시위에 대한 군사적 진압, KKK단 전쟁 범죄, 집단 학살, 처형, 계엄령 등 인권 유린 행위를 담은 실제 다큐 영상이 보여지고 있다. 싱글 They Don't Care About Us는 잭슨의 가장 유명한 비디오 중 한 편으로 인정받고 있다. 흑인과 기타 소수 인종에 대한 미국 사회에서 제기되는 부당한 대우에 대한 메시지를 담아내 주목을 받아낸다. 잭슨은 자신의 의견을 강조하기 위해 They Don't Care About Us 뮤직 비디오를 두 가지 버전으로 제작한다. 한편은 브라질을 배경으로 했고 다른 한편은 메시지를 강조하기 위해 감옥 환경에서 촬영된다. 감옥 버전은 민감한 문제를 불러일으킨다는 여론이 제기되어 MTV 등 미국의 주요 음악 방송국에서는 방영을 금지시킨다. 감옥 버전에서 흑인들은 백인 주류 사회에 대해 그들은 우리에 대해 신경 쓰지 않는다는 불만을 토로하고 있다. 뮤직비디오는 유튜브에서는 연령 제한을 받고 있지만 마이클 잭슨 공식 채널에서는 언제든 시청할 수 있다. 스파이크리가 감독한 브라질 버전은 한때 박탈당했던 흑인 개인 소유물을 되찾겠다는 영상을 담고 있다. 감옥 버전은 미국 정부와 경찰의 부패를 고발하고 있다. 3. The Way You Make Me Feel 앨범 Bad 1987. 마이클 잭슨의 1987년 싱글 The Way You Make Me Feel 앨범 Bad 1987. 영상에서 마이클은 길거리에서 한 무리의 여성들을 만나게 된다. 나이든 여성이 잭슨에게 자신감을 가지라고 요구한다.
격려의 말을 듣게 된 잭슨은 그 여성과 포옹한다. 잭슨은 2001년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잭슨의 솔로 아티스트 탄생 30주년을 기념하는 콘서트를 진행한다. 잭슨은 브리트니 스피어스와 함께 이 노래를 듀엣으로 불러준다. 잭슨의 일곱 번째 앨범 Bad에서 세 번째 싱글 히트된 노래이다. 앨범 Bad 수록 곡 대부분은 뮤직비디오를 제작했다. 잭슨의 가장 시각적인 앨범 중 하나라는 평가가 자연스럽게 제기됐다. 뮤직비디오 중에서 The Way You Make Me Feel은 가장 많은 주목을 받아낸다. 잭슨은 자신의 눈길을 사로잡은 여성에게 적극적인 구애를 시도하고 있다. 이어 도시의 거리 풍경을 보여주고 있다. 잭슨이 맡고 있는 캐릭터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상징적인 안무를 펼쳐주고 있다. 이런 춤을 통해 자신이 그녀에 대해 열렬한 감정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펼쳐 보이고 있다. 강한 인상을 남기고 있는 브레이크 댄스 장면에서부터 잭슨이 착용한 현란한 장식의 의상이 시선을 사로잡고 있다. 잭슨은 뮤직비디오에서 입고 있었던 의상을 라이브 무대에서도 동일하게 착용해서 비디오에 대해 강한 생명력을 불어넣어 주었다는 찬사를 받는다. 4. Beat It 앨범 스릴러 1982. 마이클 잭슨의 여섯 번째 앨범 스릴러 1982에 수록된 다섯 번째 싱글의 공식 비디오이다. 마이클은 밤거리를 걷고 있다. 두 명의 거리갱단이 창고로 가서 칼싸움을 벌이고 있다. 싸움을 계기로 해서 여타 갱 단원들이 길거리, 지게차 및 하수구를 통해 속속 집결한다. 잭슨이 침대에 누워있는 장면으로 전환되어 무의미한 폭력을 고민한다는 메시지를 제시하고 있다. 잭슨은 라이벌 갱단을 발견하고 현장을 떠난다. 마이클 잭슨은 빨간색 가죽 제이 파크 브랜드 재킷을 착용하고 식당과 당구장을 지나 패싸움 현장을 휘저으면서 춤을 추고 있다. 창고에서 두 갱단의 두목 사이에 칼싸움이 벌어지고 있다. 그들은 잭슨이 도착할 때까지 음악의 막간을 위해 댄스 배틀을 벌인다. 잭슨이 등장하자 싸움은 중단되고 댄스 대결이 시작된다. 갱 단원들이 잭슨과 함께 춤을 추며 폭력이 그들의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아니라는데 동의하는 것으로 마무리된다. The Way You Make Me Feel과 함께 Beat It은 잭슨의 전성기 시절 공개한 가장 상징적인 뮤직 비디오 중 하나로 인정받고 있다. Beat It은 잭슨의 앨범 Off the Wall에서 증명해 주었듯이 단순히 노래하고 춤추는 비디오에서 벗어나 탄탄한 스토리를 펼쳐주어 단편 영화를 관람하는 듯한 분위기를 담고 있다. 시선을 사로잡는 레드 오렌지색 재킷을 입은 잭슨의 비디오 속 의상과 현란한 안무는 1980년대 가장 중요한 영상 문화유산으로 기억되고 있다.
노래 가사는 갱단 폭력의 위험성을 경고하고 있다. 잭슨은 실제 라이벌 갱 단원을 모집해 영상 배경에서 엑스트라로 출연시켜 사실감을 더해주었다고 한다. 제작에는 LAPD의 적극적인 협조를 받았다고 전해진다. 세심한 제작 노력이 노래 메시지와 영상 전체의 스토리텔링에 대한 공감을 확장시켜 주었다. 5. You Rock My World 앨범 Invincible 2001. 아름다운 소녀가 길을 걷다가 마이클 잭슨과 크리스 터커의 주목을 받게 된다. 두 사람은 그녀를 따라가다 곤경에 빠지게 된다. 갱단 보스로 성격파 배우 말론 브란도가 깜짝 출연하고 있다. You Rock My World는 잭슨이 2009년 갑작스럽게 타계하기 직전에 발표된 막대한 물량을 쏟아 부은 14분짜리 영상물이다. You Rock My World에서 잭슨과 함께 주연을 맡고 있는 흑인 배우 크리스 터커. 그의 출연은 영상물에 대한 반응을 확장시켜주는 감초 역할을 해낸다. 잭슨은 세트 규모, 특수효과 등의 많은 제작비를 투입했다고 한다. 라스트 무렵에서는 감탄사를 불러일으키는 강렬한 댄스 배틀을 펼쳐 보이고 있다. 음악 비평가들은 You Rock My World는 앨범 Invincible에서 유일하게 제작한 뮤직 비디오이다. You Rock My World는 잭슨이 이전 히트작 스릴러 및 Smooth Criminal 등을 통해 축적한 심층적인 스토리텔링을 적극 활용하고 있다는 리뷰를 듣는다. 잭슨은 영상물에서 위험한 관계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여성과 함께하기 위해 위험을 감수한다는 순애보적인 사연을 펼쳐주고 있다. 6. Remember the Time 앨범 Dangerous 1992. Boyz n the Hood 1991로 1992년 아카데미 감독 각본상 후보에 올랐던 존 싱글톤이 연출자로 초빙된다. 영상에 등장하는 모든 사람들은 고대 이집트인들이 즐겨 착용했던 어깨 등이 노출된 옷을 입고 있다. 반면 잭슨은 백반증을 앓고 있었기 때문에 피부가 노출되는 것에 대해 강한 거부감이 있어 출연진 중 가장 두꺼운 복장을 하고 출연하고 있다. 1993년 오프라 윈프리와의 인터뷰에서 잭슨은 자신의 피부 상태가 매우 좋지는 않다고 털어놓은 바 있다. 잭슨은 비디오를 촬영하면서 이집트의 고유 문화와 금색을 선호했던 문화 풍토에 대해 많은 관심을 쏟았다고 전해진다. 잭슨의 앨범 Dangerous에서 가장 영화 같은 비디오로 추천받고 있는 것이 Remember the Time이다. 뮤직비디오에는 비버리 힐즈 캅의 흑인 배우 에디 머피를 비롯해 모델 겸 배우 나오미 캠벨, 농구 스타 매직 존슨 등 유명인들이 찬조 출연해주고 있다. 타악기 비트가 고대 이집트를 시대 배경으로 했다는 것과 잘 어울리고 있다.
과거 시대에 대한 기억을 노랫말로 한 것을 입증해 주려는 듯이 시청자들을 과거 순간으로 이동시켜주고 있다. 의상, 안무, 스토리 등이 지금 관람해도 기억에 남을 만큼 혁명적인 설정을 펼쳐주고 있다는 찬사를 받았다. 파라오 아내를 성적으로 단번에 매료시키는 잭슨의 캐릭터가 강한 인상을 남겨주고 있다. 7. 배드 앨범 배드 1987. 좀비들을 등장시킨 현란한 댄스 장면을 담은 스릴러는 뮤직비디오의 막강한 영향력을 입증시켜준다. 여세를 몰아 발표한 배드는 마틴 스콜세지가 연출을 맡아 팝 뉴스를 만들어냈다. 비디오 영상을 유심히 보면 마틴 스콜세지의 사진이 지하철역 수배 포스터로 붙어있다. 포스터에는 신성 모독 수배라고 적혀있다. 이런 설정은 마틴 감독이 그리스도 최후의 유혹 1988을 공개하면서 신성 모독죄로 논란을 불러일으켰던 것을 상기시켜주는 것으로 해석됐다. 노래는 애초 잭슨과 동갑 가수 프린스의 듀엣으로 발표될 예정이었다. 비디오에서는 액션 배우 웨슬리 스나입스가 맡았던 미니 맥스 역할도 맡을 것으로 알려졌다. 오프닝 노래 가사 당신의 엉덩이는 내 것이라는 문귀가 너무 선정적인 이유를 들어 듀엣과 비디오 출연 모두 거절했다고 한다. 뉴욕시 지하철역에서 벌어지는 여러 해프닝을 스토리라인으로 들려주고 있다. 잭슨이 맡고 있는 다릴 은방학을 맞아 집으로 돌아온다. 고향 지역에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친구들의 불의에 맞서는 행동을 보여주고 있다. 잭슨은 비디오 영상을 통해 가죽 버클, 끝이 없는 지퍼를 착용하고 지하철역에서 노래하고 춤추고 있다. 다릴 은한 때 절친했던 고향 친구들이 마약 거래에 참여하고 돈을 강탈하는 등 강력 범죄 행각에 합류할 것을 요구하는 것에 대해 나쁜 행동이라고 반발하고 있다. 잭슨은 시선을 사로잡는 의상, 현란한 안무, 전체적인 비주얼을 강조시킨 화면 구도를 통해 스토리라인을 전달시켜주고 있다. 8. 마이클 잭슨의 고스트 앨범 Blood on the Dance Floor, History in the Mix 1997. 여성 샤나 맹가탈이 미래 지향으로 설계된 소파에 앉아있다. 금속성 가상현실 고글을 착용하고 뮤직비디오를 시청하고 있다. 4분 분량의 단편 영화 스타일로 제작된 공포적 분위기의 영상물이다. 앨범 배드 및 히스토리를 연타석 히트시켰던 잭슨은 성격파 배우 조 페시와 비틀즈 그룹 존 레논 아들 숀 오노 레논과 함께 1988년 단편 영화 형식을 갖춘 뮤직비디오 문워커를 발표해 선풍적 인기를 유지시켜 나간다. 뮤직비디오 마이클 잭슨의 고스트는 마이클 잭슨이 유령으로 등장하고 있다. 대본은 공포 스릴러 대가 스티븐 킹이 맡았다.
뮤직비디오는 1997년 리믹스 앨범 Blood on the Dance Floor, History in the Mix에 수록된 싱글 Ghost를 원안으로 했다. 잭슨은 영상물을 통해 1인 2역을 열연하고 있다. 작은 마을 저택에 거주하고 있는 구울 마에스트로 간간이 초자연적인 능력을 발휘하고 있는 인물이다. 마을의 시장 등으로도 출연하고 있다. 마을 시장은 구울과 갈등을 빚고 있는 상황이다. 연기, 스토리텔링, 안무, 세트 디자인, 특수효과 등에서 모두 뛰어난 평점을 얻어낸다. 9. Smooth Criminal 앨범 Bad 1987. 콜린 치버스가 메가폰을 잡았다. 45도로 신체를 기울이면서 펼쳐주는 감탄사를 불러일으키는 댄스 장면이 보여지고 있다. 1989년 잭슨이 주연을 맡은 뮤지컬 영화 문워커가 개봉되기 직전 10분짜리 단편 영상물로 공개된 것이 Smooth Criminal이다. 뮤직비디오에서 등장하는 이미지 대부분은 오늘날까지도 마이클 잭슨을 떠올려주는 상징적 스타일로 기억되고 있다. 샤프한 화이트 슈트, 페도라부터 린 스타일 복장 등은 Smooth Criminal을 매력적인 영상물로 각인시키고 있다. Smooth Criminal은 독립적인 스토리라인을 펼쳐주고 있다. 잭슨이 정체불명의 괴한에게 쫓기다 1930년대 재즈 스타일을 풍겨주는 클럽으로 잠입한다. 홀 안으로 들어가 춤 대결을 펼치면서 놀라운 안무를 펼쳐주고 있다. 10. 스릴러 앨범 스릴러 1982. 어둠이 땅을 뒤덮는다. 자정이 가까워졌다. 괴생물체들이 피를 찾아 기어다니고 있다. 너희 이웃을 공포에 떨게 하기 위해. 그리고 발견되는 자는 내려갈 영혼 없이 서서 지옥의 사냥개들과 마주해야 한다. 시체의 껍질 속에서 썩어야 한다. 가장 지독한 악취가 공기 중에 있다. 4만 년의 펑크 그리고 모든 무덤에서 나온 회색 구울들이 당신의 파멸을 봉인하기 위해 다가오고 있다. 그리고 당신이 살아남기 위해 싸우더라도 당신의 몸은 떨기 시작한다. 스릴러의 악 때문에 단순한 인간은 저항할 수 없다는 오금을 저리게 만드는 나레이션을 들려주면서 13분짜리 공포 뮤직 영상물이 펼쳐지고 있다. 스릴러는 지금도 뮤직비디오의 혁명적 영상 메시지를 제시했던 작품으로 인정받고 있다. 블루스 브라더스로 흥행 감독 반열에 진입했던 존 랜디스가 메가폰을 잡았다. 감독은 좀비 고어 영상물을 제작하기 위해 살아있는 시체들의 나날, 런던의 늑대 인간 등을 참조했다고 밝힌다. 젊은 커플의 즐거운 저녁으로 시작된 일은 말 그대로 지옥의 데이트로 변하게 된다. 춤추는 좀비, 펑키 재킷을 입은 늑대 인간, 그리고 공포영화 단골 배우 빈센트 프라이스가 들려주는 랩이 잭슨의 멋진 노래에 대한 여운을 오래도록 유지시켜주고 있다. 마이클 잭슨과 데이트 상대 올라 레이가 함께 영화를 관람하고 있다.
극장을 나와 집으로 가는 길. 빨리 귀가하기 위해 묘지를 통과하는 지름길을 택한다. 스릴러 리듬에 맞추어 시선을 사로잡는 뛰어난 댄스 장면을 펼쳐주고 있다. 춤이 전개되면서 마이클은 늑대 표범 같은 생물로 변하고 급기야 흉측한 좀비로 변한다. 피에 굶주린 좀비 무리가 마이클과 데이트 상대를 공격하면서 커플은 악몽과도 같은 수렁으로 빠지게 된다. 마이클이 좀비 무리를 퇴치한다. 연인을 안심시킨 마이클. 연인과 어깨동무를 한 마이클. 뒤를 돌아다보는 좀비 형상의 마이클. 음흉한 미소를 짓는다. 마이클이 늑대 인간과 좀비 무리로 연이어 변신하면서 발군의 댄스 솜씨를 펼쳐주고 있다. 스릴러는 발표 이후 매년 할로윈 시즌에 단골로 선곡되는 노래로 각광받는다. 스릴러는 놀라운 스토리텔링, 안무 등을 통해 오늘날까지도 영상 세대 문화에 지속적인 창의적 영감을 던져주고 있다는 찬사를 받고 있다.